자, 여기에서는 잘못된 게 요 that이 what으로 바뀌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set은 조금 이따 볼게요. 그 다음에 despite이 아니라 although. 그 다음에 이 prove도 조금 이따 보고, 여기는 affording이 아니라 to afford. 여기는 who가 아니라 they, less가 아니라 fewer. 여기는 them이 아니라 themselves. 자, 여기에서는 potato하고 themselves가 똑같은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자들은 그 자신을 시스템에 더하였다 라는 얘기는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은 곡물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는 곡물에 들어가긴 했는데 did not destroy it. 그걸 파괴하지 못했다 라는 얘기는 어, 이 밀을 대신해서 그냥 곡물이 아니라 주요 곡물이 되지는 못했다라는 뜻이라 그랬죠. 자, less는 뒤에 단수고 fewer는 뒤에 복수야. 근데 여기서 potato가 어, 복수죠. 자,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앞에 but이라는 접속사가 있죠. 그러니까 but하고 they를 합치면 이게 who가 될 수 있는데 but이 있으니까 관계 접속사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를 또 쓰면 안 돼. 어, 그래서 그냥 대명사를 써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 area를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이었는데 too to 용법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뭐뭐 하기에는 너무 뭐뭐한. 그러니까 이 too가 뭐뭐 하기에는, 그걸 감당하기에는, 그 모든 어, everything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가난한 요 지역을 제외하면. 자, 여기 구조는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주어 동사, 즉 특별히 동사가 있다라는 얘기는 앞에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이, 이 감자가 일찍 왔지만, 일찍 이 유럽에는 도달했지만, 자, 그 다음에 이 prove는 이 형식 prove가 되고 알 수 있는 방법은 far more productive. 여기 형용사가 나와 있죠?
형용사는 문장 성분 중에는 보어밖에는 사용될 수 없어요. 여기는 특별히 주격 보어. 어, 그래서 형용 주격 보어가 있다는 얘기는 이게 이형식 동사라는 얘기고, 이형식 prove는 해석이 증명하다가 아니야. 그건 삼형식이고 뭐뭐라고 판명되다. 어, 이런 것이고, 자, 여기 set은 앞에 있는 is랑 합쳐지는데 set 동사는 삼 단 변화가 set, set, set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피피의 set이야. 그래서 모든 것은 설치되었다. Is set up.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economist가 주어, 얘는 오형식 동사고 lock in, 고정화, 즉 목적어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는 불완전하지. 그래서 이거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명사절인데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해야 돼. what절은 불완전하고. 그래서 얘는 목적어 없는 목적격. 그러니까 what은 불완전, 명사절 that은 완전.